뿌리깊은 초등국어 독해력 어휘편 1단계. 39회 우왕좌왕. 우왕좌왕이라는 말은 오른쪽을 뜻하는 한자 우와, 가다를 뜻하는 한자 왕, 그리고 왼쪽을 뜻하는 한자인 좌가 합쳐진 사자성어입니다. 이 사자성어는 어떤 일을 할 때에 올바른 방향을 잡지 못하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두고 쓰는 말입니다. 어느 날 뱀이 수풀을 지나고 있는데 꼬리가 벌컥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.
머리야, 나는 왜 항상 내 뒤만 졸졸 따라다녀야 하는 거니? 그렇지만 꼬리야, 눈이 없는 내가 앞장을 선다면 어디로 가는지 몰라 위험할 거야. 수풀을 기어다니는 것 정도는 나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. 내가 앞에서 갈래. 알았어, 꼬리야. 그럼 이제부터는 내가 앞장을 서렴.
앞장을 서게 된 꼬리는 신이 나서 수풀을 기어갔습니다. 그러나 꼬리에겐 눈이 없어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우왕좌왕 했습니다. 그러면서 돌멩이에 부딪히고 나무에도 부딪혔습니다. 한참을 우왕좌왕하던 꼬리는 머리에게 말했습니다.
머리야, 혼자서도 앞장설 수 있을 줄 알았던 내 생각이 짧았어. 내가 다시 앞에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에이, 그래, 꼬리야. 너와 내가 서로 도우니 안전하게 기어다닐 수 있는 거야.
그 뒤 머리와 꼬리는 다시는 싸우지 않고 지금까지 서로 도우며 수풀 속을 기어다니고 있다고 합니다.